자, 여러분, 우리 오늘 촬영인데 선생님 주의할 거 먼저 설명하고 우리 촬영을 출발을 한번 해볼게요.
지난주에 아이들이 촬영 준비를 위해서 만들었던 콘티를 가지고 아이들이 이제 학교폭력 예방 숏폼에 대해서 영상을 촬영하는 수업 시간 가졌었습니다.
좋은 게 뭐야? 아, 미안해.
사실 친구들 중에서도 영상 촬영하는 데 있어서 조금 재능을 보이는 친구들도 있었고요. 조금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있었는데 선생님들이 잘 지도해 주셔서 어느 정도 촬영이 진행된 것 같습니다.
학교폭력 가해자가 피해자로 되는 주제로 했어요. 촬영한 게 실제가 아니고 가짜로 만들어낸 건데 진짜 같아서 너무 무서웠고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. 보지만 않고 선생님께 말씀드리고 그 피해자 학생을 도와줄 것 같아요. 친하게 지내자.
학교를 삶으로, 일상을 배움으로, 인천시교육청 화이팅!